안녕하십니까, 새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네, 오늘도 짧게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차트가 생각보다 움직임이 변동성이 꽤 많이 나와줬고, 일단은 어제 제가 어저께 했던 거 복귀하면서 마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저께 영상 부분에 여기서 에이비씨 정도의 어, 지그재그의 느낌 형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일단은 지금 결국에는 여기 구간만 봤었을 때는 거의 저점을 깨지 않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 이것은 플랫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여기 구간, 그리고 에이비씨 여기 구간에서 숏을 좀 잡아봤었고, 이 구간에서 보면 근데 여기 구간쯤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구간에서 잡았었던 것 같고, 그리고 피보나치 그 피보나치 상으로 어, 여기 구간에서 그거 봤을 때 어, 육일팔 구간이자, 그리고 어저께 여기 구간이 여러 번 말씀드렸던 구간인데 여기 구간을 뚫지 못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내려오던 A 저점의 구간, A 저점의 구간이었기 때문에 어, 이거 꽤나 중요하게 여태까지 보던 구간이었는데 여기 결국은 거래량도 없으면서 뚫지 못했죠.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는 하방으로 진행될 모습의 차트인 것 같다 어, 라고 계속해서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차트에서 영상을 찍을 때 불규칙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래서 저는 불규칙의 모습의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을 했었고, 결국에는 하락이 진행됐을 때, 어, 하나의 하락이 진행이 됐을 때에도 여기, 여기 일단은 여기 구간을 뚫는지 안 뚫는지 좀 봤, 봤었어요. 그래서 여기 구간을 좀 강하게 뚫고 내려오는 모습 때문에 아, 이거는 무조건 어, 더 내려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 일단 불규칙의 형태 조정의 모습에 나, 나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어, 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던 여기 구간이랑 이 구간에서 피보나치를 내려봤을 때 최대 구간은 저는 이만, 사만 이천, 사만 이천이백사십 부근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일 분봉이었나? 일 분봉을 갔었을 때 한번 스탑 정도 라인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여기 구간에서. 여기 구간에서 보시면 크게, 어, 한번 꼬리를 말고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여기 구간에 나와줬을 때, 아, 그러면 이삼육 구간쯤에 되돌림 왔을 때 한번 잡아보자. 일단 손절가도 나오기 때문에 어, 잡아보자, 잡아보자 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 걸렸던 게, 아, 일단 파동의 마무리 같은 거 없었다. 거래량은 좀 나와줬는데 완벽한 바닥 거래, 바닥 거래량이라고 확인하기에는 애매했다. 어, 일단 일 분봉이다 보니까 거래량 확인은 가능했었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나온 차트만 봤었을 때는, 여기 구간만 봤을 때는 크게 여기 구간을, 어, 바닥 거래량 하기에는 좀 애매했다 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은 잡아는 봤어요. 잡아는 봤는데 손절로 나갔고요. 음, 일단 그냥 들어가 보자 라는 마인드가 좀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들어갈 때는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래서 가끔 조금 들어갔는데 여기서 손절 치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뭐 여, 여기서 먹은 숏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숏 같은 경우는 여기 구간에서 익절을 했어요, 한번.
한번 익절하고 더 큰 하락이 나와주길래 어, 계속해서 아, 어디까지 내려가나 보고 있었는데 여기 구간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져주면서 어, 급박하게 올라와주는 모습 때문에 저는 어디 구간에서 팔까, 되돌림 구간에서 팔자 해가지고 여기 구간을 보면 살짝 에이비씨 형태가 나와줬어요. 아, 오 분봉을 봐서 볼게요. 어디냐. 그래서 여기 구간만 보면 살짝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의 형태가 나와줬거든요. 아, 그럼 에이비씨 형태가 나와주면 여기 아래 결국에는 또다시 에이비씨의 모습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럼 저는 좀 A 저점, A 고점을 좀 지킬 줄 알았어요. 여기 세부 카운팅을 좀 해보면 또 여기서도 어, 약간 A, B, 뭐 C, D, E 느낌으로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약간 A, B, C, D, E 형태 좀 나와줬어가지고 여기 구간, 여기 구간을 어, 지키고 다시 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일단은 다시 이 차 익절을 했었고, 그리고 그럼 올라오면 다시 에이비씨의 형태로 빠질 수 있겠다. 여기 구간에서 또 삼 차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얼마 안 들고 있고, 음, 그래서 지금 롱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 구간에서 롱을 스위칭 하려고 했었거든요. 음, 스위칭 하려고 했었는데 하려고 했던 가장 좋은 그 제가 피보나치 상으로 봤었을 때 이, 어, 일단은 에이비, C의 모습으로 일 대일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일 대일이 나와줬었고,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제일 터졌던 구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밥 먹느라 놓쳤습니다. 네, 핑계고요. 어, 일단 여기 구간을 걸어 놔려고 했는데 어, 제가 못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은 못 들어갔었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아, 그럼 지금 차트가 이런 모습이 보인다. 그 에이비씨, 에이비씨디이 중에 삼팔이까지 기술적인 조정이 와주고 육일팔 나온 이후에 재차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쟀더라, 피보나치를? 어, 피보나치 잘못 쟀었나? 여기였나? 근데 어쨌든 에이비씨디이의 형태를 봤었던 것 같은데, 네, 애매했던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분명 그때 에이비씨디의 형태를 좀 봤었던 것 같거든요. 지금 보이는 거 그냥 에이비씨디이의 형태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봤을 때는 피보나치를 봤을 때는 칠팔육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 그럼 에이비씨디이가 아닌 그럼 에이비씨 X 뭐 에이비씨의 형태로 나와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모습의 형태를 보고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매물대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긴 꼬리만 남겨줬기 때문에 일단은 적어도 여기에 구간에서 매물대를 쌓고 어, 지금 제일 좀 예쁘게 보이는 모습은 일단은 바닥을 일단은 한번 뚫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살짝 어, 한번 롱은 받아볼 만도 하지 않을까 어, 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시 그러면 이평선이 돌고 났을 때 안착하고 나서 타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하겠죠. 하지만 이것도 오 분봉이라는 거. 어, 그래서 그런 모습을 좀 지금으로서는 프레임이 좀 작다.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고, 그리고 지금 올라왔던 꼬리를 달고 올라왔던 게 거의 이천 불 넘게 올라왔기 때문에 어, 네, 생각보다 좀 크게 캔들이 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가격으로 봤을 때. 어, 그리고 일단은 여기 구간을 여태까지 지켜줬던 제일 중요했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올라오더라도 여기 구간에 제일 맡기지 않을까 어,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올라오더라도 여기 구간에 맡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피보나치를 또 여기서 재봤을 때 여기 구간 어디냐? 칠팔육 구간이죠. 그래서 좀 맡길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정말 운이 좋아서 약간 에이비씨의 형태로 여기까지 나와주더라도 뭐 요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에이비씨의 형태로 나와주더라도 재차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는 형태의 모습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거는 삼만 구천백오십 찍이랑 삼십구 케이랑 삼십팔 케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기술적인 반등을 나와주더라도 제일 보고 있는 거는 일단은 첫 번째로서는 지금 중기적인 파동은 일단은 C 파동은 시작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반등이 나오더라도 그러면 여기 나온 게 씨원이 확률 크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기간적인 조정과 어, 기술적인 반등을 나와준 이후에 씨투 만들어주고 재차 요만큼의 크기의 모습의 형태까지 해서 한 번 더 C 파동을 만들어질 가능성도 어, 배, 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게 다시 정리해서 씨원 지금 올라가서 여기 지지부진하고 여기까지 만약에 반등이 온다, 씨투, 그리고 큰 거 나온 거에 대해서 씨쓰리의 형태까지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어, 일단은 추세가 만약에 그런 식으로 지속이 된다면 좀 바뀌지 않을까. 지금으로서는 크게 어, 이백이십사 선까지 크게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만약에 적어도 여기 구간에서 한 시간 봉 이상이 계속해서 마감이 되고 어, 여기 구간의 갭을 메우러 간다면 음, 일단은 추세가 살짝 꺾일 수 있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시간 봉에서도 여태까지 지지를 받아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저는 안 했어요. 애초부터. 안 했던 이유는 뭐냐면 올라오는데 매물대를 쌓아놓지 않았어요. 일단은 매물대를 쌓아놓지 않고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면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물대 없이 내려, 어, 매물대 없이 올라간 거는 쏟아지는 것도 급격하게 쏟아진다 어, 라는 거를 알고 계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 크게 뭐 놀라긴 했는데 어, 그래도 대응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았었나 어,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날봉 일단은 적어도 어, 백일선까지 터치를 하고 백일선 내려오고 구간에서 다시 하면서 이백이십사 선까지 터치할 가능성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날봉도 보도록 할게요. 날봉은 봤을 때 아직도 일단 이십일 선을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음, 일단은 날봉도 정배열로 아직까지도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추세가 막 장기적으로 봤을 때 꺾이거나 그러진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매매를 어떻게 할 거냐 음, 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지금으로서는 옆으로 계속 밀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기 구간에서 또 피보나치를 또 그거 본다면 어, 여기 구간에서 롱 자리 한번 나왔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으로서는 공통적인 자리라고 좀 생각을 해요. 적어도 여기서 에이비씨의 형태의 모습이 나와준 이후에 어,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 하나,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비씨, X, 에이비씨 해도 떨어질 가능성 하나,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올라왔던 게 에이비씨 형태로 플랫 느낌까지 나와주, 나와준 이후에 차트가 돌 때 여기 구간에서 롱 타겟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롱 타겟을 잠시 단기적으로 하되 일단은 이평선을 안착하는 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고, 지금 거래량 거의 안 터지고 있죠. 어, 그래서 그런 모습 때문에 조금 더 하방에 유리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일단은 제가 보는 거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더라도 음, 어쨌든 여기 구간 사십삼 케이 구간까지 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저는 한 번 더 내려갈 가능성은 저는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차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내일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 매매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일단 확인매, 확인매 진짜 중요합니다. 확인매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손절가 꼭 잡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